계속해서 어선들이 항을 하고 있네요. 또 한 척의 어선 만천의 기쁨으로 입항.
자, 곰치 한 마리. 자, 곰치 한 마리 없죠? 만 칠천 삼 번. 자, 두 마리짜리 하나. 자, 곰치 두 마리짜리 하나. 곰치 두 마리짜리 하나 없죠? 만 이천구백구십 세 명. 자, 세 마리 세 개. 자, 곰치 세 마리 세 개. 없죠? 만 사천구백오십삼 번. 자, 망치큰 거 여섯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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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두 개 칠만 오십삼 번. 두 개 육만 삼천구백구십.
동쪽바다 중앙시장 북문입니다. 비가 버슬버슬 내리는 와중에도 농산물 들고 나오셨네요. 이야, 박이네, 박.
예, 아주 맛있어요.
그러면 말려서 바가지 못하죠?
채쳐가지고 볶아내면 너무 맛있어요.
아니, 박을 바가지로, 박바가지.
바가지로 하면 아주 여물고요.
박바가지 돼?
예, 여물고 있어요. 여물고. 아주 여물고 손톱이 안 좋고.
그냥 말려야 되잖아, 그죠?
예, 그리고 삶아요.
그렇지. 좀 귀찮네. 얼마씩 파세요? 고구마, 감자, 호박에, 감자에.
뭘 사시려고요?
그냥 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코보집 어머니. 아드님 어디 가셨어? 아직 판장에서,
아저씨 올까봐 쫓아보냈어.
판장에서 아직 안 왔네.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올까 싶어 보여 쫓아보냈어.
<laughs> 어떻게 하셨을까? 내가 올지. <laughs> 와, <laughs> 겁나서 못 오겠네. <laughs> 아까 판장에서 봤어, 내가 아드님. 어. 수고하세요. 코보치.
어, 우리 저거 돼요.
접어도 돼? 예. 귀찮아서. <laughs> 이게 고장나서 안 접혀. 며느님이 아주 바쁘시네. 이야, 여기는 냉장고가 새로 들어와 있네. 손질이 잘 돼 있습니다. 아오리도 있네. 못, 잊, 못 잊어 생선. 아오리, 자두, 옥수수. 여기는 어떤 할머니가 계신 것 같은데?
상추가 아직도 나와요?
네.
어.
자리 나와요.
고이가 엄청 크네. 어머, 나오셨네요, 또. <laughs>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어? 추우나 더우나 앉아 나오시네. 당근 요즘 뜨거워 당근 농사가 잘 안 되던데 당근 잘 됐어요?
잘 안 돼.
그죠? 이야, 호박 엄청 갖다 놓으셨네. 아, 공사 중이네. 새우 이모? 어, 새우 이모 얼굴 오래간만에 보네. 웬일이야? 얘도 자리도 바뀌고. 어, 현진네. 미숙이네. <laughs> 새우네. 새우 이모 엄청 오래간만에 보네. 어디 갔다 왔어요? 지난번에 저, 뭐, 친구가 와 찾아왔던데, 여기. 만났어요?
뭐 어디서 만나요?
어, 친구가 여기 찾아왔더라고.
어디 친구?
뭐 옛날 치, 태백에서 뭐 같이
아, 못 만났어. 전화, 전화 통화.
전화 통화했잖아.
뭐 울더래. 너무 반가워가지고.
어,
너무 반가워가지고.
오기는 안, 안 계시고 선안에. 원래 내가 처음 선안에 판장에서 만났다니까. 아침 일찍.
음, 둘이 만났어요.
아침 일찍.
우리는 안면 몰수한다. 둘이 만났어요.
그랬더니,
코로나 앞에서 만났어요.
와, 그리 안 오노? <laughs> 그래서 얼굴 한번 보여주려고 왔습니다. 선안에. 아이고. 여름 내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폭염에 그냥, 어?
예.
장사도 잘 하시고, 비, 귀한 도로목까지 갖다 놓으셨네.
예, 예. 예, 예.
손님이 오셨네, 단골 손님이. 그죠?
예. 뭐 유튜브 하시는 거 본 것 같아.
저요? 네. 목소리 들었어요?
유튜브 시장 한번 본 것 같다, 이거.
어, 맞아요. 어.
반장이?
내가 이렇게 유명해. <laughs> 목, 목소리 듣고 알아보시네. <laughs>
고향이, 고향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갖고
그렇죠. 제가 묵호항을 어마어마하게 홍보하거든. 오늘 거기 갔다 오는 길이에요. 그리고 선안에 우리 이쁜 사장님을 거기서 만났다는 거 아닙니까? 판장에서. 처음 만났어, 판장에서. 오늘따라 내가 일찍 갔거든, 시간을. 그랬더니 웬 딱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 탁 나타나는 기라. 이야.
만인이 너무 많았어.
그래도 만, 만인 앞에서 다 이렇게 어, 멋지게 포즈를 취해야 되는 건데.
안 돼. 하하, 큰일 났네. <laughs>
이 오늘 바로 들어온 생선이 아니야, 그죠?
예, 예.
물가자미가 시세가 엄청 비싸던데.
비싸요, 시세.
오늘 한, 한 케이스에 뭐, 뭐 십만 원 넘어가던데.
얼마?
십만 원 넘어가더라고.
이십만 원 넘어?
지금 이십만 원 넘어갔어요?
예, 예.
이야. 물가자미가 귀한님입니다. 귀한님.
예, 예. 귀한 손님이에요.
근데 판장에서 이렇게 비싸게 가져오시면은 이 저희 뭐 회로 파실 때는 어떻게 하시는 거야?
원가로 드려야지.
그건
살 때는 내가 임으로 먹어도 비쌀 때는 원가 재고.
어. 그, 그러니까 이게 그렇더라고. 내가 판장에서 그 입찰하는 걸 보니까 아, 쌀 때는 이게 어마어마하게 싸, 싼데 비쌀 때는 말 진짜 엄청나게 그렇대 하더라고.
그렇죠. 오만 원, 오만 원. 삼십오만 원까지 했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일 궁금했던 게 이제 회 파시는 분들이 손해보지 않겠는가
손해 보죠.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렇지만 단골을 위해서는 손해 봐도 할 수 없잖아.
그렇죠.
약속이란 게 있는데.
맞아. 뭐 비싸나 싸나 같은 가격, 같은 내 부피로.
그렇게 해야지. 예.
거의 아마 이 장사 뭐 하루 이틀 하신 것도 아닌데 뭐. 안 그렇습니다.
오늘 가서 미숙이를 못 만났어요?
멀리서 봤는데 바쁘더라고.
예. 좀 땡땡 안 치고? <laughs> 아유, 어쩌나 끔.
나는 화로 판장에 있었거든.
아, 하루 판장에
화로 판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늦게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
올라가더라고. 내가 네 온다고 기다리고 계시라 했거든.
나는 늘 늦게까지 있거든. 그 화로 때문에.
근데 매일 가도 어떻게 못 만나?
금진?
예.
어디? 아, 저기.
금진수산.
아, 맞다. 얼굴 봤다. 얼굴 지금 보니까 알겠네. 준민이네. 금진수산. 홍갈, 홍갈, 아까가리 많이 가져오셨구만. 대진도. 이야, 결 좋다. 이 몇 년 쓴 도마, 이거. 이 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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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나무야, 이거? 기가 막힌데, 이거?
응? 기가 막혀?
이면수. 깨끗하게 손질했네.
죽인다.
현진에. 오늘 뭐 고기 좀 많이 가져왔어요? 네. 현진에. 열기에, 이면수에, 삼식이, 곰치, 장치, 도루묵, 소라까지 참골뱅이도 들어왔습니다.
좋다 이거. 안 움직여. 턱 쳐버섯. 이거 지금 삶은 거예요?
아유, 삶은 생이죠.
생이지? 그러니까 생새우를 이렇게 일일이 껍질을 손으로 까 가지고 이렇게 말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얼마씩 한다고?
삶으면 안 돼. 일만
일만 원이랍니다. 이 껍질. 이 껍질은 그냥 버려 이거?
버려야지.
아깝지 않나?
갖다 드셔. <laughs> 갖다 요리 만들어봐요.
아니 뭐 저기 동물이라든가 무슨 뭐 이렇게, 이렇게 갈, 말려서 이것도 말려가지고 가, 가루로 하면은, 아 맞네.
아,
이걸 말려서 가루를 만들면은 또 이 먹어도 돼. 이거 양념에. 그럼 철분 아니야?
키토산.
키토산은 게, 게. <laughs> 키토산이 맞아.
맞아, 맞아.
키토산은 대게, 대게에서 나오는 게 키토산. 대게 껍질. 새우의 몸입니다. 이 보통 일이 아니네요. 그죠?
예.
이야, 맛있게 생겼다, 이거.
공댕이 나중에 걔 공댕이가 아파요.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이소. 많이들 파시고 대박 나세요. 대진수산의 문어도 좋고 대구, 갈치. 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바닥에. 당신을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 김. 밖에 비가 그쳤나 봐. 닭강정, 튀김, 전집이네.
손 조심해야 돼요. 아주 다치면 안 돼요. 너무
서울 떡집. 이야, 이쁘다. 문어, 닭강정.
색깔 좋고 죽임. 떡볶이가 코를 찌르네. 동쪽 바다 중앙시장입니다.